안구건조증이 있으면서 눈꼽이 자꾸 끼입니다. 눈꼽은 이제 물이 많은 눈꼽, 바짝 마른 눈꼽 구분해서 봅니다. 일반적으로 물이 많은 눈꼽이 끼는 경우는 피곤할 때, 뭐 이렇게 눈꼽이 꼈는데 물기가 많다 그러면 피곤할 때. 바짝 마른 눈꼽은 염증이 될 때 노란 눈곱이 끼면서 바짝 마르고, 그렇게 되면 더 심하게 되면 이제 가렵고 또 쑤시고 아픈 눈곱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. 눈곱은 외부의 미세먼지나 균 이런 것들의 찌꺼기거나 내부에서 생기는 찌꺼기가 밖으로 배출되는 거다 보시면 됩니다. 근데 구분은 물이 많은 눈곱, 바짝 마른 눈곱, 흰색 눈곱, 노란 눈곱 구분해서 또 치료를 하게 됩니다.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신 분은 안구건조증 플레이리스트 1편서부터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으로 당신의 빛을 전해주세요.